이렇게 이렇게 넓은 이렇게 요거도 많고 많지. 뭐 어딘지 알아. 이게 오늘 같은 날은 거기 증평, 어?
응, 장날이야?
아니 멀리 멀리
산에?
산에 그 자구산 그거들을 딱 갔어야 돼.
응.
딱 지금. 그리고 그 남자가 예를 들어서 아파. 그거는 아니야, 그 사람 지금. 다 배스 낚시, 배스 낚시하는 거야.
사유지 땅이라 낚시하면 안 된대. 누구 땅인데?
그러니까 다 수화, 저, 수자원공사 거예요.
사유지 땅이래잖아. 이거 봐봐. 사유지 땅이라 낚시하면 안 된대잖아. 누가 샀나 봐.
그래.
봐. 그지?
어. 또 싹 다. 이것도 누가 팔아? 팔면 팔지.
어, 이것은 사유지 땅입니다. 낚시 동호인들이 여기서 낚시했나 보지? 낚시 동호인 돈 내고 했잖아.
어, 다 돈 받고 끝났나?
응.
계약 기간이?
누구, 누구네 땅인데 참.
어디로 가야 돼? 여기다 붙여놓을까? 저리 가야 돼? 저리 못 가게 하나?
아니 산이 왜 이렇게 민, 민, 민산이 됐어? 나무를 누가 다 캐갔어? <laughs> 빡빡 머리를 깎아놨네? 참나. <laughs> 깜짝이야. 여기다 고기 키우면 되겠다. 응?
원래 여기다 하우스 실내 낚시터 만들려고 이렇게 해놓은 거야.
응. 아. 여름에 여기서 수영장 하면 되겠다. 애기들 놀고. 여기서 어른들 수영하고.
여기서 그러더지. <laughs>
<laughs> 여기서 어른들 수영하고.
아니 그거
여긴 애들 수영하고. 여긴 애들 수영하고.
그 낚시터 낚시터 가면 낚시터
뭐라고 써놨어? 뭐라고 써놨어?
공복 낚시터 관리 관리
어, 주인이 바뀌었구나.
아 그런가 갖고 있어. 저걸 아니 아니 사가지고 아니 사니까 여기다 다시 해놨네.
근데 산을 어떻게 홀라당 깎아놨대? 그때 깎기 시작하더만.
어?
그때 깎기 시작하더라. 냉이밭도 저렇게 이상한 나무 다 심어놓고. 어떻게 가면 갈수록 좋게 해놓는 게 아니라 망가뜨려나? 화장실도 갖다 놨네.
그거 이제 낚시터 하려고 이제 갖다 놓은 거지 여기다가.
지금 준비 중이지?
어?
지금 준비 중인가?
사람이 많아지니까 노트들이 어?
어.
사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야.
아이, 아니. 아이고. 얘네들도 추위를 지금 싸우고 있는 중이야.
보이도 안 돼.
이 추위에 냉이 캐고 있으면 사람들이 뭐라 하겠지? 옛날에 이런데 냉이 캐고 다녔어. 다.
이렇게 춘데? 이렇게 춘, 춘 때?
응, 응.
말도 안 돼.
그랬어?
또 터져.
응?
또 아파.
공북 저수지 구경하시오. 왜 산을 갖다 이렇게 홀라당 깎아놨을까? 뭐야? 골프장 산. 저렇게 하다가 <clears throat> 점점 밀지, 이게 저기를.
흙을 미, 밀을 수가 없지.
산을
이, 이, 이 흙을 다 어떻게 하고.
흙 받을 사람 하지.
이거 다 메꿔 물었다.
<clears throat> 응?
저럼 다 밀어갖고 이리 다 깔아, 깔아, 거기 평지를 만들어 버렸다.
아, 그럴 수도 있지. 그래놓고 여기다 또 아파트를 짓겠지. 어휴, 진짜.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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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약에 개인 땅이라면 이게 돈이 이게 얼마, 어, 어느 정도, 어, 저, 어마어마한 가치가 되는데.
이게 왜? 뭐,
만약에 여기다가 아파트 같은 거, 저 산에다 다 밀고 아파트 지어봐, 이러면.
그렇지. 아니, 저 산을 밀으려고 지금 나무를 없앴어.
이거, 아니야, 저 다른 거 심는 거에서 저 어떻게 따로, 따, 다른 나무를 심는 거지. 어떻게 저걸 다 심어.
저런 식으로 하잖아, 원래. 그리고 조금 조금 밀어버리잖아.
그러면서 토지를 대지로 바꾸잖아. 산, 자연 수목림을 대지로 바꾸잖아. 뭐야? <clears throat> 삼겹살 갖고 오면 안 된대? <laughs>
서치 낚시 금지, 충충 내리, <clears throat> 내림 낚시 금지, 겹다리 낚시 금지, 삼겹살 반입 금지, 음주 불가.
겹다리는 뭐야 또? 겹다리는 뭐야? 이렇게 다리 이렇게 벌리고 하는 거?
<laughs> 그게 뭐예요? 겹다리가 뭐예요? 충충 저 충충 낚시도 못 하게요?
응?
내림 낚시?
중충이 뭐야?
이게 저 낚싯대 낚시가 고기가 물면 밑으로 찌가 내, 내려가는 거. 그 이제
음, 둥둥 떠 있다가,
아니 이렇게 찌 그거 떡밥을 자주 갈아야 돼.
음, 아,
그 뭐 지렁이 맡기고 하란 말이야?
아, 겹, 겹다리는 뭐예요?
그거 잘 모르.
다리를 두 개 겹치는 <laughs> 다리 두 개 겹치는 걸 말하는 거잖아. <clears throat>
겹다리는 낚싯대 두 개, 세 개 하고 겹다리
겹낚시라 그래야지 겹다리라 그래. 여기 많았었는데 냉이가 아직 안 나왔나?
나왔다가 쳐도 다 다 하나도 없네.
응?
하나도 안 보이네. 그래서 밑으로 여기 좀.
네, 가자.
응.
응.
음, 추워. 깃대가, 깃대가 떨어나가. 깃대가 다 떨어져. 저리 와, 저리 와. 사십. 네. 날씨가 이렇게 추운데 어디 가서 사람들 실내에서 전부 다 실내 아니면 어디 가서 영화나 보고 대형마트 가서 슬슬 돌아다니고.
이, 이 모자를 써도 귀때기가 떨어질라, 떨, 떨, 떨어질라 그런다. 그때는 이거 모자 쓰고 자전거 타도 안, 진짜 귀때기 안 좋더만. 바람이 막, 막 떨어져. 아니, 살찌 같은 저기다 집을 짓고, 어떻게 저기다 집을, 어, 저기다 집을 짓고 어떻게 살 생각을 해요.
어디?
아니, 차, 좀 더 집 필요하면 저, 저, 땡기랑, 땡김이랑 같이 살던가.
<laughs>
어? 땡김이랑 같이 살던가. 오늘 뭐 바로 졸장을 하나 해. 응, 놀러 오자. 알아서 놀아. 뭐야. 낚시 오라고도 와서 그냥 공짜로 해라 그러면.
어휴, 미끄러라.
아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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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아스팔트 저 저쪽으로 다 걸어가지고. 어, 팔 저기, 저기. 다리 탁탁 쳐.
눈보라가 휘날리는 바람찬 흥남부두에 목을 놓아 불러봤다. 찾아도 봤다. 금순아 어디를 가고 나는 고 헤매였더냐. 고복저수지에서 나 혼자 걸어다닌다. 눈보라가 휘날리는 바람찬 고복저수지에 목을 놓아 불러봤다. 찾아도 봤다. 금순아 어디를 가고 길을 잃고 헤매였더냐. 영도다리 간간히 초생달만 외로이 떴다. 눈보라 휘날리는 바람찬 공 고복저수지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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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를 가고 길을 잃고 헤매였더냐. 영도다리 간간히 초생달만 외로이 떴다. 꼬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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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수지 꼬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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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수지. 바람찬 부두에 나는 나는 나를 찾아도 그것은 어디를 가고 길을 잃고 헤매던 어느 달이 난간 위에 초생달만 외로이 떴다. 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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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야 새야 파랑새야 녹두밭에 앉지마 녹두꽃이 떨어진 장포장수 울고 간다. 관리실장 신축하우스로 오시오.